네, 안녕하세요. 코인비티비입니다. 오늘은 모스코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해 드리기 전에 제가 운영하고 관리하는 무료 소통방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선 제가 다루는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타점 자세하게 나오고 있으니 아래 하단 댓글 누르시고 신청하셔서 큰 수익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수익률은 남들 수익률이 아닌 저희 무료 소통방 회원분들이 보신 실수익률입니다. 이런 수익 저희 무료 소통방에선 충분히 나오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큰 수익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모스코인은 모스랜드라는 가상게임 플랫폼에서 사용되는 가상화폐입니다. 모스랜드는 전세계에 실존하는 랜드마크를 가상으로 만든 온라인 부동산 게임입니다. 흔히들 아시는 보드게임인 부루마블처럼 가상의 부동산을 사고 팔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이미 큰 기대를 가졌던 코인입니다. 약 일주일 전에 거래량이 대량으로 한번 터지면서 가격이 급등했었습니다. 모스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사백억 원으로 전체 코인 중에서 사백칠십오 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도 딱 업비트에만 있습니다. 아직은 규모가 매우 작고 앞으로 더 많은 거래소에 상장되어야 하고 개발도 잘 진행되어 더 많은 유저들을 모아 확장해야 합니다. 모스랜드는 가상부동산을 시작으로 총 여섯 개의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서비스를 출시하며 자체적인 메타버스 생태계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와 동시에 블록체인 게임 잼을 주최하여 여러 게임 개발자들을 지원해왔으며 프로젝트에 따르면 약 백삼십만 개의 모스코인을 커뮤니티에 인센티브로 지급하여 지속가능한 커뮤니티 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모스코인의 투자 가치는 지금 당장을 보는 것보다 멀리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등락을 반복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악재가 발생하게 되면서 폭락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에 대해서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이슈 파-, 이슈 파악을 보다 신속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모스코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모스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들의 정확한 정보나 타점은 제가 소개해드린 무료 소통방에서 자세하게 나오고 있으니 소통방 입장하셔서 큰 수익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